예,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간사를 맡고 있는 대구 달성군 출신 국민의힘 추경호 의원입니다. 오늘은 21년도 정부가 제출한 추가경정예산안에 대한 분석 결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부가 지난 3월 4일 국회에 제출한 2021년도 추가경정예산안의 부처별 세부 사업을 분석한 결과 근본 추경은 한마디로 선거용으로 급조된 현금 살포용 총체적 부실 추경일 뿐만 아니라 청년들을 단기 알바로 내모는 통계 분식용이자 취업 희망 고문용 일자리 추경입니다. 현재까지 분석한 분야별 대표적인 문제 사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소상공인 버팀목 자금 등 코로나 피해 지원 사업과 관련하여 6조 7,350억 원을 편성한 중기부의 소상공인 버팀목 자금 플러스 사업의 경우 4월 초에 정리가 완료될 국세청 부가세 신고 자료를 기준으로 피해 실상에 부합하는 지원 방안을 마련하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오직 선거 전에 자금을 지급하겠다 하는 것을 목표로 하여 서둘러 급조된 현금 살포용 사업입니다. 또한 피해 실태 파악, 분석조차 제대로 하지 않아 지원 대상과 지원 규모의 적정성 논란과 사각지대 문제 등 형평성에 대한 비판이 지속적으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코로나로 인한 피해와는 전혀 관계도 없이 단지 전력 판매 단가 인하로 매출액이 줄어든 태양광 사업자가 버팀목 자금 플러스 지원 대상에 포함되어 있는 것이 엉터리 부실 지원 기준의 대표적인 사례라고 하겠습니다. 노점상 4만 명에게 50만 원을 지원하기 위해 200억 원을 편성한 중기부 노점상 지원 사업의 경우 전국 노점상이 정확히 몇 개이며 그중 왜 4만 명이 지원 대상인지 근거도 알 수 없는 주먹구구식 추경 예산입니다. 또한 지원 조건이 노점상의 사업자 등록을 전제로 하고 있기 때문에 50만 원 국고 지원을 받은 노점상이 최소 월 매출 100만 원만 벌어도 인적 공제 등을 감안하더라도 매년 최소 연 54만 원의 종합소득세를 내야 하므로 사실상 세금 납부 고지서 발행 사업인 셈입니다. 실제로 노점상들이 얼마나 적극적으로 세금까지 내어가면서 지원 사업에 참여할지 불확실성이 매우 큰 사업입니다.
둘째, 백신 구매 등 방역사업과 관련하여 2조 3,484억 원을 편성한 질병관리청의 백신 구매 사업의 경우 국민과 국회를 기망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질병관리청은 당초 원래 본예산안에 코로나 백신 예산을 편성조차 하지 않았다가 국민의힘 주장으로 4,400만 명분의 백신 구입 예산을 최종 반영하였습니다. 따라서 정부가 원래 목표한 7,900만 명분의 백신 구매를 위해 추가로 3,500만 명분만 추경 예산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질병청은 이제 와서 본예산에 편성된 백신 구입 예산이 3천만 명분에 불과하다며 부족분인 1,400만 명분을 추가로 요구하며 총 4,900만 명분에 대한 백신 구매용 추경 예산을 제출했습니다. 정부의 백신 구매 요청 예산은 전액 인정할 예정입니다만 금년도 본예산 심의 당시 국회를 기망한 관련 기관과 관련자에 대한 문책은 반드시 있어야 할 것입니다. 82억 원을 편성한 복지부의 약국 체온계 지원 사업의 경우 코로나 사태가 1년이 지난 지금에 와서 뜬금없이 전국 약국 2만 3천 개소 전체를 대상으로 체온계를 보급하겠다는 사업입니다. 영세 자영업자는 자비로 체온계를 구매한 점을 고려한다면 형평성 문제가 심각한 사업입니다. 셋째, 세금 중독성 단순 알바 일자리 사업과 관련하여 정부는 27만 5천 명의 추가적인 일자리를 추경에 반영하였다고 하였으나 부처별 확인 결과 대부분의 사업이 취업 연계 조건이 없는 단순 알바이거나 이미 기업체가 공공 및 민간 채널을 통해 구인을 공고해서 채용 계획이 있는 사업에 재정을 투입하는 세금 퍼주기 사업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1,152억 원을 편성한 환경부의 분리배출 도우미 사업의 경우 재활용품을 선별 분류 작업하는 인력이 아닌 단순 분리배출 안내 홍보를 위한 총 1만 명의 알바 도우미를 고용하는 사업입니다. 아시다시피 이미 공동주택은 투명 페트병 분리배출이 의무화되고 있어 현장 홍보 인력 투입의 실효성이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근무 시간도 지난해 4시간에서 8시간으로 대폭 확대하는 등 세금 낭비성 일거리를 억지로 만들어냈습니다. 참고로 동사업은 지난해 7월 여당 단독으로 통과시킨 제3차 추경에 처음 반영된 실효성이 없는 사업이었습니다.
40억 원을 편성한 환경부의 사업장 미세먼지 관리 사업의 경우 원래 본예산으로 1,000명의 감시단을 선발함에도 불구하고 추경을 통해 500명을 증원 추가하는 사업입니다. 미세먼지 배출량이 적어 기존 감시 대상에서 제외되었던 세탁소, 주유소 등을 추가로 감시하겠다는 것으로서 미세먼지 감시 강화를 위한 명목으로 코로나로 가뜩이나 어려운 자영업자를 더욱 옥죄는 잔인한 사업입니다. 419억 원을 편성한 교육부의 대학 비대면 수업 콘텐츠 사업의 경우 대학의 온라인 강의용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 34세 미만의 3,000명을 고용하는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대학 교수들은 파워포인트도 못하고 온라인 교육 프로그램을 제작하지 못한다는 전제하에 반영한 교수 모독 사업이고 무자격자가 작성한 자료로 대학생을 가르치게 하려는 부실 강의 조장 사업입니다. 150억 원을 편성한 과기부의 바이오 데이터 인력 채용 사업의 경우 과기부는 국가 바이오 데이터 스테이션에 취업 연계하기 위해 동사업 확대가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으나 지난해 해당 연구기관에 채용된 2,028명 중 현재 지원이 종료된 인원 603명 대비 고용이 유지된 인원은 7.7%인 47명에 불과할 정도로 실효성이 낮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5,611억 원을 편성한 고용부의 청년 디지털 일자리 사업의 경우 지난해 추경 집행률이 32.9%에 불과하고 올해 본예산 4,676억 원의 2월 말 기준 집행률도 3.6%에 불과한 대표적인 집행부진 사업임에도 근본 추경으로 본예산보다 많은 5,611억 원을 추가해 본예산 포함 1조 287억 원으로 대폭 확대하였습니다. 이는 청년과 디지털로 이름만 근사하게 포장된 전형적인 통계 분식용 일자리 사업입니다. 65억 원을 편성한 고용부의 구직 단념 청년 응원금 사업의 경우 구직 단념 청년이 지자체가 운영하는 청년센터에 자신감 회복 상담 프로그램을 참여하면 청년에게 20만 원씩 지급하고 이를 유치한 청년센터에도 1인당 20만 원을 지급하는 사업으로서 대표적인 묻지마 현금 살포용 세금 낭비 사업이라고 하겠습니다.
7억 원을 편성한 해수부의 불법어업 방지 홍보 사업의 경우 수산자원 지킴이 60명을 고용하여 공판장 등에 전단지를 나눠주며 어민들에게 불법어업 금지를 홍보한다는 전시성 일자리 사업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미 어촌계 공판장을 중심으로 불법 어획물은 유통이 금지되어 있고 해양경찰청이 단속 업무를 수행하고 있어 일자리를 위해 실효성 없는 일거리를 만들어낸 급조된 사업입니다. 34억 원을 반영한 문체부의 공연관광 디지털 전문 인력 지원 사업의 경우 공연관광 분야 300명의 인건비를 지원한 사업이나 문체부가 이미 음악산업 및 대중문화산업 육성, 공연예술 진흥기반 조성 등 공연 분야 지원 사업을 이번 추경에 다수 편성하였으므로 이는 한 가지 분야를 2중, 3중으로 지원하려는 세금 낭비성 사업에 불과합니다. 국민의힘은 이번 추경을 심사하는 과정에서 소상공인 피해 지원에 대한 추가 보강 및 사각지대 해소, 코로나 방역에 애쓰시는 간호사 등 의료진에 대한 지원, 농민에 대한 피해 지원, 사회적 거리두기 장기화로 사실상의 집합금지 업종과 같은 피해를 입고 있는 여행업계, 노선버스 및 전세버스 업계와 운수 종사자에 대한 추가 지원, 장애인 등 피해 지원 사각지대를 적극적으로 발굴하여 코로나 사태로 지원이 필요한 곳에 세금을 제대로 돌려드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또한 통계 분식용으로 급조되어 실효성이 없는 세금 낭비성 일자리 사업에 대해서는 대폭적인 삭감을 요구할 것입니다. 정부 여당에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코로나 지원을 명분으로 손쉬운 적자국채 10조 원 발행 대신 뼈를 깎는 고통분담의 자세로 원래 사상 최대 규모로 편성된 본예산 558조 원의 세출 구조 조정안을 조속히 제출함으로써 청년 세대의 나라빚 부담 전가를 최소화해야 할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더 이상 우리의 젊은이들에게 빚 덤터기를 씌우는 나쁜 정부가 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